어우, 형님.
어, 준수야.
어, 요 차가 하이브리드인데 이 가격에 나왔다는 거는 어, 좀 되게 생각보다 뜻깊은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고급 하이브리드들이 이제 천만 원 중반대 가져갈 수 있는 차가 냉정하게 딱 보잖아? 많지가 않아. 사실 우리나라 지금 뭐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그리고 아이지 하이브리드는 가격대가 아직도 안 빠져가지고 저 위에서 놀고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그에 반해 지금 우리가 딱 렉서스 브랜드를 보게 되면 렉서스는 워낙 오랜 기간 동안 하이브리드 판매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이에스가 천만 원 중반대 괜찮은 매물들이 나옵니다. 자, 오늘은요 인기 좋은 등급 슈프림에 천만 원 중반대 가져가실 수 있는 고급 하이브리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에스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은요 이제 이에스 하이브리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에스 선택하실 때는요 슈프림 등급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통풍, 메모리, 그 다음에 뒤쪽에 커튼까지, 썬루프까지 다 올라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입산 고급 하이브리드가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되게 제한적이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어, 도요타의 뭐 캠리 하이브리드라든지 그 밖에 다른 모델들을 보게 되면 뭐가 떨어지냐면 좀 프리미엄급 느낌이 거의 안 나요. 그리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에스로 준비했고요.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이천십삼 년에 십일월 등록 십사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아, 오일레선 누유 없고요. 뒤쪽에는 판금 두 곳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삼백 에이치 슈프림 등급이고요. 준비한 금액은 천사백구십, 천사백구십만 원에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준사 오늘은 이제 이에스, 어, 또 슈프림 등급의 인기 좋은 등급이고 컬러도 그레이 색깔, 어, 생각보다 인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연비는 기본적으로 챙겨갈 수가 있고, 게다가 옵션, 그리고 승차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다. 어, 승차감이 정말 잘 나와주는 대표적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반해 가격도 예, 천오백 언더, 약 한 천사백구십만 원에 오늘 준비한 이에스. 자, 전면부 먼저 보여주시면, 자, 얘도 여러분들 이전하게 되시면, 어, 하이브리드 지원 혜택 약 사십만 원 정도 혜택이 들어갑니다. 참고해봐 주시면 좋겠고요. 어, 사실 이에스가 전륜구동으로 굉장히 좀 성과가 굉장히 잘 나왔던 렉서스의 대표적인 모델이고, 어, 이렇게 엘이디 앞쪽에 헤드램프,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아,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 트레드 잔유량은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남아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 포함해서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고요. 고급스러운 시계부터 옵션은 다수 아주 많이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 이렇게 이런 거 시트는 기본 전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열을 보게 되면 이 열에도 어, 커튼까지도 챙겨갈 수가 있고, 뒤쪽에는 기본 열선 시트, 열선 시트, armrest도, 예, 버튼들 보시면은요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와, 뒤쪽도 타이어 좋은데? 뒤쪽에도 어, 잔유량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이에스는 냉정하게 제가 직접 운행해 보진 않았지만 어, 저희 가족의 저 형이 좀 생각보다 오랜 기간 동안 운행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 저희 친형이 타던 것도 제가 대, 대리로 좀 판매를 해드린 적도 있었었는데, 일본 차들은 섬세한 부분에서 감동이 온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게 예를 들어서 승차감이 될 수도 있고요. 지금 날이 너무 더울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에어컨이 나오고 있는데 날이 너무 더울 때 시동을 켜자마자 얘네는 에어컨이 정말 빠르게 차가워진대. 그리고 너무 어두운 길, 뭐 강원도나 이런 데 좀 어두운 곳 갔을 때 이 앞쪽에서 이렇게 엘이디 헤드램프가 정말 시야도 잘 밝혀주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사소한 것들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다른 차들보다 좀 더 디테일함이 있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 상태 보여주시면, 네, 트렁크 공간 상태도 아주 넓습니다. 어, 렉서스가요, 이제 이에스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하이브리드를 개발하고 판매를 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더 역사가 좀 길고, 그래서 세계적으로 좀 인정을 받고 있죠. 지금 시즌이 좀 애매한 시즌인 것 같아요. 자동차 고르기에 내가 뭐 연비, 비용을 생각한다면 전기차도 생각하실 수가 있을 거고, 그에 반해 아, 아직 난 좀 두려워, 이런 생각도 많이 들 시즌인데요. 그래서 되려 하이브리드는 국산차도 잔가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이 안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에스 하이브리드 오랜만에 준비했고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어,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이 있고요. 메모리 일, 이, 삼 단 기능 올라가져 있고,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접이 부분 있고요. 아래쪽에는 주유구 트렁크 버튼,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있고, 사이드는 풋브레이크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은 우드, 우드 핸들이고요. 주행거리가 약 십삼만 킬로미터대로 짧습니다. 아, 여유가 있고, 볼륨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아래쪽에 크루즈 기능까지도, 어, 위쪽에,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요. 자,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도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게이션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기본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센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고급 아날로그 시계, 씨디 플레이어, 버튼 시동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공조기 에어컨 버튼. 진짜 에어컨 좀 시원하지 않으시죠?
일본 차가 좀 유독 빨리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니지만 약 몇 초밖에 차이 안 나지만요, 이런 게 세세하게 좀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뒤쪽에 커튼까지, 커튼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주행 타입은 뭐 이브이, 브이디씨 모드, 그리고 에코, 스포츠 모드로 주행 타입을 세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에스는요, 저희 채널에서도 정말 많이 판매했던 어, 대표적인 모델이에요. 어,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 단 한 건의 에이에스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에스는. 그래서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판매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차 자체가 워낙 훌륭하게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어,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에스 영상을 이렇게 간략하게 좀 맞춰보고요. 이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렉서스 이에스 금액은 천사백구십이고요. 어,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고요. 그 밖에 매물은 홈페이지 또한 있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 서비스도 계속 계속해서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